안녕하십니까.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. 오늘 새벽 말씀을 오늘 모든 일을 마치고 집에 와서 이제서 올립니다. 왜냐? 오늘 오전에는 또 어제 수요 성령 집회 말씀 올렸기 때문입니다. 자, 오늘 새벽 말씀은 이상우 목사님께서 여호수아 21장 1에서 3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. 제가 제목을 하나님 뜻 안에서 연합하는 것이 진정한 은혜이다 라고 정해봤습니다. 자, 하나님께서 6개의 도피성을 이스라엘 전 지역에 흩어져서 존재하게 하셨고 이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지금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 주십니다. 자, 레위지파의 뜻은 레위라는 것은 연합이라는 뜻입니다. 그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에게 땅 분배를 따로 받지 않았습니다. 왜냐? 그들은 요단 동편부터 42개 성읍으로 흩어져서 생활을 하게 하였죠. 왜 흩어져서 생활을 하게 했을까요? 그것은 좀 이따 나옵니다. 자, 각 지파의 그 성으로 넘어져서 그 지파들이 주는 땅을 받아서 또 생활하게 하셨고, 자, 신명기 10장 9절에 보면 이 레위 족속들에게 기업은 무엇이다? 하나님 주신 땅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이 족속의 기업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자, 창세기 49장을 보면 레위 족속이 어떤 일을 하죠? 네, 그렇습니다. 자, 할례를 범하게 해놓고 다 죽이는 그런 일을 하죠. 폭력성을 보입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흩어지게 하셨습니다. 그러나 자, 출애굽기 32장을 보면 우상숭배를 범한 그 이스라엘 족속들을 모세가 처단하고 3천여 명을 죽일 때 누가 하게 합니까? 바로 레위 지파가 하게 합니다. 그때는 모세의 편에 서서 하나님 편에 서서 그 형제자매들을 죽이는 그 역할을 했기 때문에 다시 복권이 되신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각 지파들로 흩어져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본을 나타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레위 지파가. 자, 그것을 보면서 지금의 우리는 뭘 느껴야 할까요? 레위지파의 뜻 연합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로 연합하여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진정한 주님의 자녀들임을 나타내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것입니다. 라는 것이 제가 들은 오늘 이상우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 수요성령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나서 청년들이 4명이 쭉 오는 걸 봤습니다. 그래서 오, 너희들 새벽 예배도 오고 좋다 그랬더니 어제 수요 성령 집회를 드리고 나서 한 청년의 집에 가서 같이 지내고 오는 것 같습니다. 그것들이 십자가 사랑 안에서 또 하나의 연합하는 형제의 모습입니다. 우리 아비 세대들도 그러한 다음 세대들의 그 연합한 형제됨을 보고 또 배워서 믿음의 더욱더 믿음의 본을 보는 우리 아비 세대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. 또 무릎 기도의 시간에는 또 우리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우리 가족을 위해서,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, 그리고 또 아픈 이들을 위해서, 또 교회와 교회가 연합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것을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특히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여호와 라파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 보이기를 바라면서 부르짖으면서 또 선포하면서 했습니다. 왜냐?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게 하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속자의 신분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. 그런 신분을 지어진 우리가 믿음으로 그 말씀을 행할 때에 그 모든 능력과 그 모든 복까지 주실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연제지시 터국에 또 선배들도 만나고 후배들도 만나고 왔습니다. 제 얼굴 보면서 편안해 보인다고 합니다. 왜냐? 제게는 샬롬의 평강이 있고 내주하신 성령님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어떠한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그 평강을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우리 모두 열심히 주님 말씀 붙들고 샬롬 평강을 누리면서 힘차게 끌어갑시다. 우리는 마지막 때에 주님 재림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 샬롬.